어, 안녕하세요. 어, 초경량 하이브리드 브레이크 디스크 리스터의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수터 Lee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이 리스터의 SNS 채널을 체크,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에스엔에스가 단순히 사진을 올리고 글을 올리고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하신다면 just a little bit 곤란합니다. 왜냐면 이제 이 마케팅도 데이터가 기반이 되어야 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이죠. It's like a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리스터처럼요. 저는 이 각종 통계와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과학적인 마케팅을 진행합니다. 그래야 올바른 결과값을 도출해내고 효율적인 피드백을 이끌어낼 수 있죠. 각 에스엔에스의 특징에 대한 데이터 역시 everything 모두 파악하고 있습니다. 각 채널에 저의 노하우가 담긴 이 컨텐츠들이 업로드될 예정인데요. 이 전국에 계신 마케터분들에게는 좋은 레퍼런스가 되겠네요. <laughs> 그럼 저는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날이 무더운데 건강 be careful 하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!